영상을 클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가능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흙잡스입니다. 성장주 ETF인 TIGER 차이나 항셍테크가 상장되었습니다. 최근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고 있는 이유가 중국의 기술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중국이 미국을 추격하고 있어서 여러 견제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선봉이 중국의 기술주 기업들입니다. 미래의 산업 부분에서 상당 부분 미국과 기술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틱톡만 봐도 엄청나게 이런 기업들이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 미국이 대장이지만 앞으로 중국이 미국을 어떻게 따라잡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중국의 성장 주식인 TIGER 차이나 항셍테크 ETF를 소개드리고 미국 성장 주식인 QQQ와는 어떻게 대비하여 보유해야 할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중국과 미국 두 거인의 나라에 어깨에 가능하면 같이 올라타는 게 어떨까 합니다. 왜냐하면 앞으로의 미래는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들의 성장에서 나오는 이득을 같이 나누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미국이 좋냐 중국이 좋냐 그런 거 상관없이 저에게 제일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움직여야겠습니다. 단순 중국이니까 투자하기 싫어 이런 생각보다는 중국 주식도 돈이 되고 저에게 수익을 안겨줄 수 있다면 투자를 하면 어떨까로 생각을 바꾸고 있습니다. 중국 주식도 돈이 된다면 투자해서 그들의 성장을 저의 성장으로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셍테크 ETF의 개요인데요. 투자는 중국 혁신테크 기업에 투자하고 기술주 중심 30개 종목에 투자를 합니다. 대표 기업으로는 텐센트, 알리바바, 샤오미 등이 있습니다. 이들의 사업 분야는 클라우드, 이커머스, 핀테크 등 다양합니다. 최근 중국 관련 영상을 보면은 이들 회사의 서비스가 없는 경우가 거의 없더라고요. 동영상, 게임, 결제 이런 모든 미래 성장할 산업이 이들이 모두 잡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대부분 이들 안에서 서비스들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그럴 것 같습니다. 이들 회사는 중국 내에서는 공기와 같아질 것 같아요. 중국 내에서 아마 공기처럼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중국은 내수도 넓어서 중국 1등이 세계 1등 기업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고도 있습니다. 또 지금 중국에서는 차세대 IT 기술이 더 발전하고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영상 대부분에서 중국 노점상들도 QR코드로 돈을 받는가 하면 막대한 시장으로 다양한 기술력들이 뿜어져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한국에서도 게임, 앱, 기술 등에서 중국 기술이 상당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TIGER 차이나 항셍테크는 환헤지를 실시하고 있지 않습니다. 보수는 0.09%입니다. 상당히 저렴합니다. 요즘 나오는 ETF들은 거의 다 보수가 저렴하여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구성 종목은 샤오미, 써니 옵티컬 테크그룹, SMIC, 알리바바, 텐센트, 알리바바 홀딩스, 메이투안, 징동닷컴, 비야드, 레노버 등 30개 기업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위 기업의 대부분의 비율이 투자되고 있습니다. 현재 영상 촬영일 기준으로 한 주당 가격은 10,210원인데요. 소액으로 매수하기에 부담이 없는 수준입니다.
사실 요즘 대부분의 성장주 주가가 다 올라서 조금씩 매수하고 싶은 분들은 부담스러운 게 사실이었는데 조금은 금액적인 부분을 떠나서 한 주 한 주씩 모아서 매수하는 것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또 중국 시장 전체를 투자하는 게 아니라 중국의 최첨단 기업들에만 투자할 수 있는 ETF라는 점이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사실 중국에 투자할 때 가장 걱정되는 점이 중국 회사들이나 중국 시장이 성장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긴 하지만 중국 시장 전체에서는 분식회계 또는 여러 가지 회계적으로 부정적인 정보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투자하기가 꺼려졌는데 이들 기업들은 중국에서도 없으면 안 될 기업들이기 때문에 좀 더 관리라든지 여러 부분에서 탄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QQQ와는 어떻게 같이 비교하여 생각하였는지 말하여 보겠습니다. 사실 미국 나스닥 지수는 엄청나게 줄곧 우상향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미래의 성장 산업들이 총 집합해 있기 때문입니다. TIGER 차이나 항셍테크는 중국의 나스닥 ETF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 정부나 투자자들도 올라오고 있는 중국에 돈을 넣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중국 증시 또한 그것을 말해두듯이 상당히 많은 상승을 거두고 있고요. 따라서 항셍 지수도 나스닥의 상승세처럼 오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서양의 대표 성장주 시장을 모두 매수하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비율을 조금씩 조정하면서요. 저는 ETF는 연금 계좌에서만 매매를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선택지가 더 많아지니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시장 전체를 사는 게 아니라 콕 집어서 좋은 기업들을 분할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거잖아요. 앞으로 점점 더 ETF 시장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또 앞으로 중국의 기술이 더 올라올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 중국의 풍부한 내수 시장을 점령할 중국의 테크주들이 좋다고 생각한다면 충분히 좋을 ETF라고 생각이 듭니다. 과연 중국은 미국의 견제를 어떻게 뚫고 성장할 것이며 몇 년 뒤 미래에는 어떻게 변할까요? 상당히 흥미롭고 재미있습니다. 또 중국과 미국의 싸움은 어떻게 앞으로 진행이 될까요? 이 점도 지속적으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